연습 문제 봅시다. 쉬운 건 너희들이 하고 조금 어려운 문제 선생님이 해줄게. 1번 계산 문제, 2번 계산 문제, 3번 계산 문제, 4번, 5번, 6번 뭐 다 계산 문제인데, 6번에서는 좀 조심하는 게, 6번에서는 좀 조심해야 될 게, 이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 직선을 생각해주면, 3, 4분면을 안 지나는 직선 해주면 그림이 얘밖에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 요게 A가 되고 B가 되고, 그러니까 A, B가 모두, 모두 플러스라는 거를 체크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니까 그거 가지고 답을 손쉽게 얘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연습 문제 또 뒤에 일직선이 있는 것도 앞에서 했고, 삼각형 이루고 있지 않은 것도 앞에서 했고, 그 다음에 세 점을 지났는데 A점을 지나고 넓이를 2등분 하려면 뭐다? BC의 중점에 해당하는 BC의 중점 M에 해당하는 걸 계산해 주면 더해서 반 때리니까 1,2가 되겠지. 그럼 얘와 어딜 지난다? A를 지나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계산은 잘 해보도록 하시고, 이것도 원리대로 푸는 거는 모양을 바꿔서 푸는 건데, 제일 빨리 푸는 거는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넣는 거야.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해서 x 마이너스 y 더하기 1 equal 0을 그림으로 그리면 한 10초 만에 푸는 거고, 원리대로 푸는 걸로 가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원리대로 푸는 거는 정리해서 들어가는 방법이었지. 얘도 객관식 문제인데 아주 빨리 푸는 거는 이 식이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고 가정해주면 이항시켜서 x 플러스 y 마이너스 1 equal 0이 된다. A, B, C니까 A가 1이고 B가 1이고 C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이고 1이고 1 들어가니까 얘 넘어가서 y equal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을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푸는 게 가장 간단하게 푸는 방법이고, 얘를 원리대로 푸는 거는 아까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원리대로 푸는 거는 저걸 이항시켜서 y equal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고, 여기서 기울기의 역할하는 얘가 음수고 y절편의 역할을 하는 얘가 플러스다라고 잡아주는 게 조건이야.
그럼 저 주어진 식을 또 다시 정리해주면 y equal 쟤에 대한 모양은 다행히 b가 혼자 똑같이 있네. b가 넘어가니까 b분의 c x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b분의 a가 된다. BC가 마이너스 붙은 게 플러스가 되니까 BC의 부호는 서로 다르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제 뭐야? 음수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b분의 a는 저기랑 똑같이 마이너스가 되겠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똑같이 나온다고. 그래서 그림을 찾아주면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정확하게 푼 게 된다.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 이것도 P점만 찾아주면 되니까 K가 없는 거 플러스 K가 있는 거 이렇게 정리해줘서 equal 0 해주면 K가 없어도 0, K가 있어도 0이 되는 거를 동시 만족한다 라고 해서 관계없이니까 항등식처럼 문제를 풀면 점이 나오니까 그거 가지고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13번은 앞에서 계속 얘기했던 거지. 뭐 둘의 교점을 지난다. 앞에 직선 그대로 쓰고 뒤에 직선 K배 해서 쓴 다음에 얘를 4,0을 여기다 넣어주면 K 값에 해당하는 게 결정이 되고, 그걸 다시 넣어서 정리해주면 구하는 답이 된다. 뭐 도형은 됐고, 저희는 y equal m 묶어주면 x 플러스 2가 되니까 어딜 지난다? 마이너스 2,0을 지나고 쟤랑 만난다. 그러니까 기울기가 제일 낮을 때 이렇게 끝점에서 걸쳐서 만나는 거고, 기울기가 제일 높을 때 여기 끝점에서 걸쳐서 만나면 되겠지. 요점 지날 때 기울기, 요점 지날 때 기울기를 각각 거의 암산처럼 계산해주면 답을 아주 쉽게 찾으실 수 있더라. 그렇게 보시고, 실력으로 있는 문제들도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들은 아니야. 실력으로 있는 거. ABP, ACP가 뭐가 된다? 넓이를 2대 1로 잘라야 돼. 그러면 이제 P는 뭐가 된다? B와 C에 해당하는 거를 2대 1로 뭐 내분한다 라고 해서 내분점 공식을 써서 P점을 구해놓고 그 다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찾는 거고, 도형에 뭘 지난다? 넓이를 이용하면 중심 중심을 끊어놓고 들어가면 되겠지. 쟤는 0, 마이너스 1 되고, 쟤는 절반 더해서 반, 컴마 더해서 반 지난다. 얘네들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찾는 거고, 여기 있는 모든 점 AB네. 그럼 A 플러스 2B equal 1을 어디에다가 여기다 넣어주면 A 자리에 1 마이너스 2B x가 되고 플러스 by equal 마이너스 1 equal 0을 뭐가 된다? 지나는데 모든 점 AB니까 얘가 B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러니까 B가 없는 거, B가 있는 거 정리해서 얘 0, 얘 0을 뭐다? 동시 만족하는 걸 찾아주면 구하는 답이 되겠네. 그렇게 처리하시고, 18번에 해당하는 것도 얘와 얘가 y equal 3x가 얘네들의 교점을 지난다라고 돼 있지. 두 직선의 교점을 얘가 지나나, 이 두, 그러니까 교점을 지나는 게 교점을 지난다 이런 느낌이거든. 그럼 결론은 세 개 중에서 세 개째 교점이 일치하니까 얘네들 가지고 푸는 것보다는 얘를 가지고 푸는 게 더 좋아. 그래서 뭐가 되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얘를 푼다라고 하면 얘네들의 교점을 제가 지난다 해서 상수항이 얼마야? 10이라는 걸 캐치하는 게 더 낫더라. 요걸 가지고 계산해주면 앞에 직선을 얘를 쓸게, 지저분한 거 ax 더하기 3-a y 마이너스 10 equal 더하기 k에다가 저 직선 3x 마이너스 y equal 0인데 그게 뭐랑 똑같다? 두 번째 직선하고 동일하다라고 푸는 게 더 좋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0이 나오려면 k를 마이너스 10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10이니까 얘의 동일한 거니까 얘 부호를 다 바꾸면 얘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동일한 거니까 여기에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여기 상수항이 안 나오니까 마이너스 1에서 계산해준 결과랑 얘랑 똑같다. 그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네. 그럼 이제 이거는 좀 해설이랑 다르게 했을 테니까 끝까지 좀 마무리를 해주면 어떻게 해주면 되냐? 저기다 마이너스를 곱하면은 주어진 식에 해당하는 게 1 마이너스 a x 그 다음 플러스 3a 마이너스 4 y 마이너스 10 equal 0이랑 그 다음 뭐랑 똑같다? 여기 그대로 정리해주면 a 플러스 3k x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해주면 이게 같은 거야. 그 다음 플러스 지저분하네 3-a 마이너스 k y 마이너스 10이랑 어떻다? 얘가 같다. 그럼 이제 똑같은 거니까 여기 x 앞에 계수끼리 같고 y 앞에 계수끼리 같다 해서 얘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k 값이 나오고 a 값이 더 똑같이 나오겠지.
뭐 그렇게 풀어주는 게 뭐 조금 더 낫지 않나. 왜냐면 여기 둘 중에 k를 곱하면 ak에 대한 2차식이 생기니까 차수가 높아져서 계산이 더 어려워져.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선생님이 좀 다르게 푼 거야. 고민해서 방향을 좀 잘 체크해 보도록 하시고, 일단 여기까지 또 끊고 정리합시다.